뭐 얘가 뭐 이것은 이러하다라는 어떤 일반적인, 그지? 명제가 나오겠죠? 자, 보시면 이런 거야. 첫 번째, 롤의 정리. 자, 롤의 정리를 어떤 서술형을 보는 학교에서는 이거 자체를 아예 쓰라고 할 수도 있어. 이 정리 자체를 딱 쓰라고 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통째로 다 외우셔야 되는데, 일단 외우기 전에 먼저 전반적으로 일단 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부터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요. 알겠어? 자, 첫 번째 간단하게 외우시면 돼. 자, 봐봐. 조건이야, 뭐 조건. 뭐뭐뭐뭐뭐뭐뭐뭐 일 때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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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이렇게 외우는 거야. 뭐뭐뭐뭐뭐뭐가 일 때 뭐뭐뭐뭐뭐뭐 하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 자, 그럼 현재 일단 뭐냐면 f의 x가 존재를 일단 하셔야 돼요. 얘 있어. 됐어? 얘가 있어. 그 다음 여러분들 무슨 구간? 닫힌 구간. 무슨 A부터 어디까지? B 사이에서. 됐습니까? 그 다음 세 번째 뭐가 돼야 돼? 미분이 가능하셔야 돼요. 뭐라고? 미분이 가능하셔야 돼요. 됐어요? 자, 에프엑스가 있고 닫힌 구간이고 미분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조건. 자, f의 무슨 값? 양끝값이야. 에프에이 넣었을 때. 그 다음 마지막 양끝값 f의 b 넣었을 때. 괜찮지? 요게 같을 때, 요거 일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뭐가 되는 거야? 조건이 되는 거야. 조건. 일, 이, 삼, 사. 자, 네 개 온다. 롤의 정리 조건 일, 이, 삼, 사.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하고 양끝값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같을 때, 이런 얘기예요. 됐죠? 그럴 때 이제 뭐냐면 F prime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해 어떤 미분 계수가 뭐가 되는 영이 되는 것이 이걸 만족하는, 뭐하는? 이거를 만족하는 누구? 누구? 이 C 있지, C. 이 C가 아까 어디서 닫힌 구간 A와 B 사이에 적어도 A와 B 사이에 적어도 몇 개? 한 개 존재한다라는 거야. 이게 롤 정리야. 누가? 요 C가.
A와 B 사이에, 빠뜨렸네. 사이. 이거 다 책에 있으니까 사이에 적어도 한 개는 존재한다. 한 개 이상 존재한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뭐고? 조건이고. 요 내용이 바로 뭐냐면 롤 정리예요. 그럼 그림상 보자. 롤 정리를 해야 평균값 정리를 알아. 잘 봐. 얘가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렸어. 자, 자 보자고. 보시면 되게 심플해. 됐지? 그냥 여기 이렇게 해요. 됐다고. 그러면 A 얼마? B 낮다고. 그 여기 사이에 에프엑스를 그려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그려야 돼? 양 끝값이 똑같게 그려야 된다고. 됐어? 또 봐. 해놓고 선생님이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랬다 충 그럼 뭐가 돼? 똑같죠? 맞아. 그림이 병신 같냐? 자, 봐봐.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뭐 나 쳐보자. 이거 똑같이. 됐어? 여기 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고. 이게 조건이야. 그럼 봐봐. 이 조건 네 개가 맞는지 확인해봐. 양 끝값, 아, 에프엑스, 닫힌 구간, 닫힌 구간. 그럼 여기 빵꾸야, 색깔이야? 색깔이야. 맞죠? 닫힌 구간이니까 열린 구간 아니지. 닫힌 구간. 등호 들어가는 거야. 미분이 가능해, 안 가능해? 모든 점에서. 모든 점에서 미분이 가능하냐고. 가능하지? 가능하지? 오케이. 자, 그리고 양끝 같죠? 그럼 조건 다 맞았고, 이제 읽어, 이제 읽어. 자, prime C가 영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얘들아? 무슨 계수? 그렇죠. 미분계수, and, 삼총사, 무슨 기울기? 무슨 기울기? 접선 기울기가 빵인 거 찾으라고. 있지? 있지? 그때, 그때 C. 하나. 얘는 몇 개나 있어? 두 개나 있네. 됐어? A와 B 사이에 얘는 몇 개 존재해? 두 개 존재해. 무조건 한 개는 있다는 얘기야? 그럼 언제는 한 개일까? 저거 이런 그림일 수도 있지 않니? 이거야. 닫힌 구간? 닫힌 구간? 연속? 미분 가능. 미분 가능 속에는 연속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연속, 미분 가능. 그 다음 뭐야? 읽어. 접선 기울기 영일 때. 여기 하나밖에 없지? 그때 C, 여기고요. 이 C는 A와 B가 존재하지? 끝. 이게 바로 롤 정리야. 내 말 알겠어? 롤 정리가 뭔지 알아야지 문제 푼다. 문제를 푸는 게 나와야지 계산하는 게. 자, 두 번째.
두 번째, <clears throat> 이런 밑에 있는 뭐? 어, 평균값 정리야. 자, 평균값 정리는 얘들아, 요렇게 생각해주면 좀 괜찮을 것 같아. 평균값 정리, 봐봐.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선생님들이 문제를 안 낼 수가 없어. 그러면 이 단원에서 공부를 한 거기 때문에 범위가, 범위가 만약에 여기가 들어간다고 쳐. 선생님이 안 낼 수가 없어. 쉬워도. 맞지? 그러니까 한 문제는 나오는 얘기잖아. 그지? 평균값의 정리야. 자, 얘는 뭐냐? 이렇게 외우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롤의, 알았어? 정리의 일반화라고 외우세요. 롤 정리의 뭐? 일반화야. 무슨 얘기냐? 조건이 똑같아. 자, 읽어보자. 선생님, 에프엑스가 존재해요. 알아서. 그 다음 선생님, 무슨 구간? 무슨 구간? 닫힌 구간이야. 알았어? 나 얘가 또 마찬가지 뭐가 다 가능해? 미분이 가능하다고. 오케이. 근데 뭐가 빠지느냐? 얘가 빠져요. 왜, 왜 이러냐면, 일반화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양 끝값이 같은 게 아니라 틀어질 수 있는 거잖아. 이렇게 틀어질 수 있는 거잖아. 그런 상황에서 보는 거야. 무슨 말 이해 갔어? 양 끝값이 같지 않을 때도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 말 이해됐어? 오케이? 그럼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이 그림을 보면, 선생님 뭐 그림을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됐죠? 여기, 여기. 이게 뭐야? A. 여기 뭐야? B. 괜찮지? 했다고 했잖아, 이제. 그럼 다 읽어. 에프엑스 존재해. 닫힌 구간. 미분 가능해. 됐어. 그럼 미분 가능하다는 말은 연속이 다 해당이 되는 거죠. 됐음. 그 갑니다. 자, 갑니다. 자, 이게 뭐냐? 요거 조건은 다 끝났고, 근데 이제 뭘 알려, 뭘 알아보는 게 평균값 정리인데, 이거야. 아까는, 봐봐. 접선 기울기가 영일 때 얘기하는 거였지, 그치? 그런데, 여기서 잠깐 보시면, 이 영은 사실은 어떤 의미를 갖냐면, 잘 들어봐. 이 영은 사실 이런 의미야. 기억을 잘해도. 여러분들, 요, 어딨어? 이 점 있죠? 여기가 A일 때, 여기가 B일 때라고 쳐봐. 근데 이 두 점의 기울기는 뭐야? 영이지? 영이지? 그럼 내가 이 두 점의 기울기는 뭐라고 써? 평균 변화율이지. 이해가? 메모하시는 거야. 거기다가 뭐라고 쓰는 거야? 이 영은, 영은 양.
끝 점에 뭐죠? 평변이야. 알았어? 평균 변화율이야. 양끝점의 평균 변화율이야. 평변이라고. 그 영인 거야. 그럼 양끝점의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건 여기밖에 없죠? 그 하나 이 C가 여기 사이에 존재한다는 뜻이고, 돌아와봐. 얘도 양끝점이 있어. 이거에 뭐야? 그렇죠. 양끝점 평변이지. 양끝점 평면과 똑같은 기울기를 가진 애가 존재하겠다 이런 얘기야. 존재하지? 존재하지? 그때 미분 계수를 갖는 X값 씨원, 얘는 두 개 있어요. 씨투. 됐어. 이 씨원과 씨투가 A와 B 사이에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평, 얘가 양끝점이 똑같으면 뭐야? 평변이 영. 양끝점이 틀리면 평변이 존재하지. 그 평변과 똑같은 접선 기울기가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평균값 정리라고. 그걸, 그걸 식으로 써야 될 거 아니야. 얘기 돼? 평변 먼저 써. 평변. 불러봐. 그렇죠. B 마이너스 얼마? A. F. B 마이너스 얼마? 그렇지. 이게 평변. 그 접선 기울기. 요거죠? F 얼마? prime C. C, C. 이 C를 떼니까, C를 떼니까. 그렇지? 이거랑 이거의 평균 변화율의 기울기와 순간 변화율의 기울기가 같을 때를 만족시키는 C가 존재한다. 어디서? 닫힌 구간 A와 B 사이에 반드시 하나 이상은 존재한다. 이게 평, 평균값의 정리입니다. 알겠나요? 자, 문제화 시켜서 문제 풀어볼게. 두 개 풀어보면 되겠지 뭐. 팔십칠 쪽에 팔십칠 쪽 가봐. 육 다시 삼 번. 봤어. 자, 볼게. 자, 에프엑스에 어떻게 돼 있어? 에프엑스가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이래. 그럼 얘들아, 무조건 조건에 맞는지 확인하셔야 돼. F 존재하지? 그 다음 무슨 구간이라고 했어 얘들아? 닫힌 구간. 오케이. 마이너스 일과 A 사이에서 무슨 정리야? 롤 정리야. 음, 얘는 롤 정리 만족시키래. 얘는 롤이야. 알았어, 롤. 그럼 롤 정리를 만족시키는 C를 구해라. 그럼 롤 정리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걸 알아야 된다고, 이거를.
F의 뭐? 프라임 어떤 C를 넣었을 때 뭐가 나와야 돼? 그렇죠. 이걸 써야죠. 그거 외워야 된다니까 이거는. 그러면 갑니다. 미분한 거 바로 쓰면 어떻게 돼? 사 불러. 사 C 대입하는 거 한 방에 해. 사 씨 삼 승 마이너스 사 씨 얘가 뭐 돼? 영 되는 거지? 됐잖아. 그럼 풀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그럼 뭐 C로 묶어서 하면 C의 제곱 맞나? 마이너스 일인가요? 사 약분했어. 영이잖아. 맞잖아. 그러면 C는 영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이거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근데 마지막이 뭐였어? 닫힌 구간 A하고 B 사이에 존재하는 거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과 A란 말이야? 됐니? 그럼 마이너스 일보단 큰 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돼, 안 돼? 그럼 아마 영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일가 됐어. 이제 문제 읽어보자. 문제 뭐라 했어요? 상수 뭐야? C의 값이지? 그럼 얘들아 질문할게. 이거 마이너스 일은 되니? 안 되니? 봐봐. 그림이, 그림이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일, 이, 삼 존재하는 얘기야. 맞아, 안 맞아? 그럼 봐봐. 얘가 첫 번째, 첫 번째 끝값이지. 얘가 두 번째 끝값이지. 그럼 이 끝값하고 이 끝값이 다 같아야 되겠지. 됐어? 아, A 값을 모르니까 구해야 된단 말이야, 내가. 넣어봐. 얼마? 일. 뭐야? 마이너스 이. 저기 얼마? 삼, 이. A 넣었을 때 A 사 승 마이너스 이 A의 제곱 더하기 삼과 같아야지. 양 끝값이 같은 거지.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그러면 결론적으로 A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 A의 제곱 더하기 일은 얼마? 영이 된다고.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가 되지 않니? 안 보이시면 이상한 거야. 나도 몰라, 씨. 이거지. 그럼 A제곱이 얼마야? 일이지. 그럼 A가 얼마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일 된다고. 그럼 상식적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은 아니잖아. 그럼 A가 뭐겠어? 그렇죠. 일이겠지. 아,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말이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겠지. 근데 거기서 C가 이렇게 나왔어. 그럼 반드시 얘하고 얘 사이하고 그 끝값이 아니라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때 C로서 가능한 애는 누굽니까? 영밖에 없죠. 그 얘만 답이야. 알았어? 얘만 답이라고. 그 여러분들이 외우는 그 정리 안에 있는 거야, 답이. 외워야 돼. 왜 얘가 답이 안 되는지에 대한 이유도 쓰세요. 알아서.
다시 이 번. 자, 에프엑스가 뭐라고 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얼마? 사. 그래 있대. 또 마찬가지로 뭐야? 닫힌 구간 얼마? A부터 이까지. 오케이, 좋아요. 이번엔 뭘 만족시키는 거야? 그렇죠. 평균값 정리야. 아, 그러면은 평균값 정리 문제를 그 공식이 떠올라야 되지 않나? 그죠? 뭐 바로 바로 써보면, 어, 선생님, 그러면요, 이거 F의 양끝값. 양끝값이지, 그치? 양끝값의 평균 변화율. 맞아. 에프 이 빼기 얼마? F의 A. 당연히 얼마? 이 빼기 A. 됐죠. 내가 평변. 양끝값의 평변. 그 다음에 무슨 변? 순간 변화율 이렇게 쓰는 거죠. 평균값의 정리가 이거니까. 해. 에프 이, 이 집은 얼마요? 사, 팔, 육, 이네요. 분자가 이. 이지, 그지? 이, 이. 이, 분자가 이야, 이. 해놓고, 자. 요거 이 마이너스 A. 자, 해놓고. 자, 곱하기야. F prime C야. 미분한 거에 C 넣는 거지? 그럼 몇 C입니까, 여러분들? 이, C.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얼마? 삼인가? 됐어. 아, 뭐야, 왜 곱해? 같은 거죠, 그죠? 어?
마이너스 A 분자에
응?
분자에 마이너스 A 빼야 되는
분자에 뭐?
마이너스.
아, 이것만 썼나, 내가 지금? 아, 이것만 썼나? 이거 F 얼마야? A 가로치고 A제곱 마이너스, 그렇죠. 이거죠? 어. 자, 됐어. 자, 일단 요렇게 요 공식에 맞춰서 썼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쪽에도 A가 존재하는데 이쪽에 C가 존재하잖아. 그럼 이거 하나 갖고는 문제를 우리가 맞출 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근데 힌트가 뭘 줬어? 그때 C의 값이 얼마래? 그렇죠. 여기다가 이, 그때 이걸 만족하는 등식을 만족하는 애가 C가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야. 그러면 넣으면 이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나요? 그럼 이거를 계산한 결과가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잖아. 그럼 저것도 산수지 뭐. 정리하시는 거야. 어? 뭐 정리 뭐 내가 어떻게 다 해줘 이거를. 이 마이너스 A의 얼마? 제곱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사는 얘랑 얘 곱하는 거니까 얼마야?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됐나? 그러니까 마사 없어지고 마사 없어지고 이거 넘어가니까. 그지?
아니, 이, 이게 넘어가자. 이, 이, 다, 이게 다 넘어가자. 이렇게. 다 넘어오자. 빨리 불러봐. 어, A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A 마이너스 이는 영이죠. 그죠? A 값 이하고 마이너스 일을 두 개 나오네? A가 이하고 마이너스 일을 두 개 나와. 그럼 상식선에서 보는 거야. 이 A 값은 이보다는 작은 수 나와야 되지? 얘는 될 수가 없죠? A가 마이너스 일이죠. A가 구하는 건가요? 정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운 대로 그대로 푸시면 되는 거야. 알겠지?